여러분 반갑습니다. 키미캐니 채널의 케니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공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게 됐는데요. 오늘 공부 영상의 주제는 구독자분께서 한 분이 요청해 주신 Reye syndrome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좀 짧은 것 같아요. 내용이 생각보다 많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빠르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Reye syndrome이라는 게 그냥 스토리로 얘기를 하자면 일단 18살이나 16살 미만의 어린아이가 아니면 청소년이 이제 바이러스에 감염이 된 거죠. 예를 들어서 flu나 아니면 chickenpox 같은 이제 바이러스로 인한 질병에 걸렸는데 이제 열이 막 났을 때 아스피린을 먹었을 때 발생하는 증상이 바로 Reye syndrome입니다. 근데 이 Reye syndrome이 무서운 게 뭐냐면 제가 여기 적어놨는데 뇌랑 간에 염증이 생기는 거예요. 단지 이 바이러스를 에서 생긴 열을 없애려고 아스피린을 먹었는데 더 심한 염증이 생긴 거죠. 뇌하고 간에. 근데 여기서 제일 이제 집중을 해야 되는 게 이 뇌인데요. 뇌가 염증이 생기면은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전문 용어로 얘기를 하자면 여기다 제가 따로 적을게요. Intraocular pressure. Intraocular pressure이라고 해서 이 뇌 속에 있는 pressure가 증가를 합니다. 아셨죠? 이거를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기억하시고 이 Reye syndrome이 intraocular pressure이 증가를 해서 생기는 그런 증상 같은 걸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증상을 한번 볼게요. 일단 이제 증상 처음에 일어날 수 있는 증상이 뭐냐면 이제 아까 flu나 chickenpox 같은 게 생겼잖아요. 근데 이제 열이 나서 아스피린을 먹고 뭐 여차저차해서 이 그 바이러스가 이제 뭐 이런 그런 증상이 나아졌어요. 근데 네 번째나 다섯 번째 날에 이게 rash가 생기는 거죠. 피부에. 아셨죠? 이게 첫 번째로 일어날 수 있는 증상이고요. 그리고 좀 더 심해졌을 때는 이제 nausea vomiting이라고 해서 메스꺼움이나 구토 증상이 생길 수가 있고요. lethargy라고 해서 이제 몸에 기운이 쫙 없는 거예요. 아셨죠? 이제 더 심해졌을 때 얘기를 하자면 이제는 이제 좀 뇌랑 관련이 있는데 mental status change랑 seizure이 있어요. 아, 물론 위에 nausea, vomiting, lethargy도 다 뇌랑 관련이 있는데 좀 더 이제 관련이 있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mental status change, seizure. 그러니까 이제 어떤 정신적인 그런 변화랑 그리고 그 발작이죠. 발작이 일어날 수 있다. 그리고 좀 더 심해졌을 때 disoriented 될 수 있고 disoriented 뭐냐면 내가 누군지 여기가 어딘지 그런 걸 모르고 또 정신이 나간 거죠. 그럴 수가 있고 그리고 coma가 생길 수가 있다. Worst case로. 그리고 이제 이 Reye syndrome이 일어난지 알 수 있는 그런 diagnostic test를 볼게요. 일단 첫 번째로 liver function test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피 검사로 하는 건데 이제 간에 관련된 AST lab 수치나 아니면 ALT 수치를 보았을 때 평균보다 많이 증가가 되어 있으면 이제 Reye syndrome을 의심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암모니아 레벨도 증가가 되고 그리고 이거 세 번째로는 여기에 제가 lumbar puncture이라고 했는데 lumbar puncture는 이제 척추 어떤 척추에다가 거기 바늘을 이렇게 꽂아서 거기에서 이제 척수라고 해야 되나요? 거기에 그 pressure를 재는 거예요. 그 척수가 뇌에 있는 그 이제 intraocular pressure랑 pressure가 똑같아요. 그래서 거기에 있는 걸 같이 재는 거죠. 그래서 이제 높아져 있는지 안 높아져 있는지 보는 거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confirm을 할 수 있는 이 Reye syndrome을 confirm할 수 있는 liver biopsy가 있어요. 이건 뭐냐면 말 그대로 그냥 간을 떼어다가 조직 검사하는 거예요. 조직 검사를 해서 간에 mitochondria가 정상인지 그리고 그 fatty tissue는 없는지 확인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공부하면서 생각한 건데 아니 뭐하러 이 diagnostic test를 일일이 다 해? 그러면 그냥 네 번째 그 liver biopsy만 하면 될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Reye syndrome 자체가 뭐 하나로 한 가지의 테스트로만 진단할 수 있는 증상이 아니어서 이걸 네 가지를 다 해야지 정확한 confirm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쨌거나 이제 제일 뭐라 해야 정확하게 볼 수 있는 건 liver biopsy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treat를 볼게요. 치료. 치료도 이 Reye syndrome 자체를 없애는 치료는 없어요. 그래서 이제 증상만 치료하고 그리고 환자를 모니터하고 이런 거밖에 없어요. 이렇게 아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어떻게 보면 그거죠. 증상 치료 중에 하나인 이뇨제, osmotic diuresis가 있는데요. 뭐 이뇨제 중에 하나로는 mannitol이 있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이뇨제로 인해서 이 뇌에 있는 압력을 줄이는 거죠. 소변을 배출을 해서 몸에 있는 어떤 그 볼륨 뭐라 fluid를 내리게 되면, 그러니까 풍선에 물이 가득 차 있으면은 압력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그 물을 쭉 빼면은 거기 압력이 줄어드는 거 아니에요. 그런 것처럼 이뇨제를 사용해서 이 뇌에 있는 pressure도 줄인다. 그것도 치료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게 intubation이 있는데 이거는 굉장히 심각할 때, 얘도 따로 적을게요. 심각할 때 intubation을 한다. 이거는 이제 보통 ICU 같은 데서 많이 하는데 Reye syndrome이 심해지면 그 뇌에 pressure가 생기고 뇌에 있는 그 brain stem이 영향을 받는데요. Brain stem이 하는 역할 중에 하나가 이제 호흡과 관련이 돼 있어요. 근데 호흡을 brain stem이 정상 작동을 안 하게 되면 호흡에도 문제가 생기고 그러면은 산소 공급을 못 받으니까 이제 intubation을 해서 그렇게 산소 공급을 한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last but not least, education 마지막으로 볼게요. 이거는 이제 간호사로서 또는 뭐 의사로서 또 이제 환자에게 교육을 시키는 것 중에 하나인데, 아까 이제 Reye syndrome이 일어나는 어떤 원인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요. 그게 뭐였어요? 18살 미만이 바이러스에 걸렸는데, 이제 아스피린을 먹으면, 이제 열을 내리기 위해서 아스피린을 먹으면 생길 수가 있다. 이렇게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그걸 교육을 하는 거예요. 18살 미만은 뭐 flu나 chickenpox에 걸렸을 때 아스피린을 먹으면 안 된다. 이걸 교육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이거는 그냥 이제 예방 차원에서 교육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아싸리 이제 flu나 chickenpox에 걸리지 않게 이제 백신을 맞는 거죠. 그래서 immunization for influenza and chickenpox 이렇게 여기에 그런 교육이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Reye syndrome이었고요. 저도 공부해 보면서 마침 제가 이번에 배운 게 Reye syndrome이어서 어떻게 타이밍 맞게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또 이렇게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같이 공부해 보고 싶은 주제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도 한번 공부를 해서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